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는 B-7000 접착제는 휴대폰, LCD, 터치스크린 등 수리에 탁월합니다. 뛰어난 접착력으로 꼼꼼하게 작업할 수 있으며 8,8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놀라운 세일! 리큐 얼룩제거 올인원 액상세제 2.1L 리필 6개가 69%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. 강력한 세척력과 편리함을 지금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아이센 슈퍼하드 바디타올. 부드럽지만 강력한 세정력. 두 개로 더욱 풍성하게 샤워하세요. 꼼꼼한 각질 관리와 시원한 마사지 효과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귀여운 뽀로로 옐로우 전동 칫솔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칫솔모로 아이의 치아를 깨끗하게 관리해줍니다. 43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부드러운 둥근모가 돋보이는 242 어금니 칫솔 6개 입 세트. 꼼꼼한 양치질을 도와주는 이 칫솔로 상쾌한 구강 관리를 시작해보세요. 지금 바로 5,900원.